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도 아리맘다육 채널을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날씨가 많이 흐린 그런 날이었습니다. 어제는 비가 내렸고 요즘 계속 비가 내려서 다육이들이 물이 들지는 않고 오히려 들고 있는 다육이들이 물이 많이 빠지는 경우도 있습니다. 다육이는 밤에 많이 춥고 그리고 낮에는 따뜻하고 이래야 물이 예쁘게 드는데 지금은 가을이지만 이제 물이 서서히 들기 시작하는 그런 시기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비가 자주 내리다 보니까 다육이들이 물이 그렇게 예쁘게 들지는 않고 있습니다. 그래도 튼실하게 잘 자라주는 걸로 만족하고 오늘은 지금 앞에 다육이 몇 개가 보이죠? 요 아이는 마제스타입니다. 마제스타가 뿌리가 정리를 다 해서 뿌리가 하나도 없습니다. 뿌리가 이렇게 잘 나 있는 그런 아이였었는데 뿌리를 자르고 다시 새 뿌리를 내서 더 튼실하고 크게 키우기 위해서 이렇게 해놨는데 이런 경우에 다육이를 어떻게 심어야 될지도 한번 오늘 영상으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뿌리가 잘 나와 있는 거를 커팅을 다 했습니다. 커팅을 안 해도 괜찮은데 이거는 농장에서 커팅을 다 해놨더라고요. 이런 경우에 이제 새 뿌리가 이쪽 부분에서 뿌리 부분에서 또 다 나올 겁니다. 이럴 때는 다육이를 분갈이를 할 때 어떻게 심어야 될지 궁금하시죠? 이런 경우에는 한 2, 3일 정도 반 그늘에서 말렸다가 표면이 꼬들꼬들해지면 그때 심어주면 되는데요. 지금 저는 이렇게 심어준 상태였었는데 다시 한번 보여주기 위해서 이렇게 해놨고요. 흙을 맨 아래쪽에 휴가토 굵은 거나 아니면 굵은 마사를 깔아준 다음에 분갈이 흙을 8대2 정도로 해서 채워주고 그 다음에는 마사를 이렇게 가장자리로 한번 뺑 둘러주고요. 적당하게 이렇게 해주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가운데 뿌리 부분이 여기 들어갈 자리에는 분갈이 흙을 지금 저는 지렁이 분변토 오리지널을 깔았는데 분갈이 흙을 이렇게 깔아두고 이 뿌리 부분이 살짝 들어갈 수 있게끔 그렇게 해준 다음에 이 오리지널 지렁이 분변토가 있습니다. 이거는 거름이라고 보면 되고요. 지렁이 배설물로 만든 거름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새 뿌리가 나올 자리에 이렇게 살짝 뿌려주고, 그리고 이거를 이렇게 얹어줍니다. 그 다음에 살짝 이렇게 눌러주세요. 눌러주실 때는 양쪽에 잎장과 잎장 사이를 잡고 이렇게 살짝 눌러준 다음에 이런 잡은 상태에서 가장자리를 조금 이렇게 살살 눌러준 다음에 그 다음에 해줘야 될 게 있습니다. 꼬지가 이렇게 생긴 게 가장 좋더라고요. 제가 우리 밴드 회원님 다육이를 분갈이를 해가지고 지지대를 해준다고 하는 게 이렇게 뒤쪽에서 이렇게 찔렀더니 세상에 잎장 <laughs> 한가운데를 이렇게 푹 꽂아 가지고 그렇게 해놨더라고요. 이제 오늘은 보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주고 네 군데를 해주면 좋습니다. 이렇게 해주고 이렇게 하고 빈 공간에다가 이렇게 해놓으면 뿌리가 다 나올 때까지 꼼짝을 안 합니다. 이렇게 두면 한 달 정도 있으면 뿌리가 이제 거의 나와서 자리를 잡게 되는데요. 뿌리가 나와서 흙에 활착이 된 상태가 되면 살짝 뽑아 올려도 잘 뽑히지가 않습니다. 지지대를 그때는 제거를 해 주시고 한번 살짝 흔들어 보든지 살짝 들어 보든지 약간만 들어봐야 됩니다. 쑥 힘줘서 뽑으시면 안 되고요. 그러면 뿌리하고 흙이 활착이 됐으면 뽑히지가 않습니다. 그때 이거 4개를 제거를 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외두짜리도 하나 있는데요. 이 마제스타가 물이 들면 정말 예쁜 아이고, 지금 물든 색상을 한번 보세요. 이런 빛깔로 물이 들어서 아름다운 품종입니다. 그리고 인기도 있고 가격대도 조금 있고 그렇습니다. 흙을 이렇게 채웠고요. 그리고 마사를 가장자리로 이렇게 해준 다음에 흙을 조금 더 채워줄까요? 뿌리가 지금 짧기 때문에 이렇게 하고 지렁이 분변토를 살짝 올려주고 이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살살 흔들어서 잡고 이렇게 해주세요. 이렇게 해주고 지지대를 해주고요.
이렇게 하는데 요 뒤쪽이 잘 안 보이면 잎장을 갖다가 그냥 지지대로 <laughs> 꽂아 놓게 되더라고요. 이렇게 해서 두시면 됩니다. 워낙 튼튼한 아이라 방 그늘에 두셔도 되고 햇빛이 잘 드는 창가에다 두셔도 됩니다. 뿌리가 다 나오고 이제 정상적으로 자라게 되면 걸이대가 있으면 걸이대 내에 놓으셔도 괜찮아요. 자, 요 아이는 스프레드 마리아입니다. 아주 작은 아이고 이거 역시 뿌리를 다 잘랐어요. 농장에서는 성장을 많이 시키기 위해서 새 뿌리를 낸 다음 그렇게 키웁니다. 그래서 이렇게 다 해놨었는데 제가 너무 예뻐서 달라고 해가지고 가지고 왔습니다. 우리 밴드의 회원님들께 예쁜 아이들을 공구를 해드리고 남은 아이들을 이렇게 심어 두려고 합니다. 하고 지렁이 분변토를 이렇게 하는 거는 다육이가 뿌리가 더 훨씬 더 잘 나오고요. 그리고 뿌리가 튼실하게 자랍니다. 그리고 미인 종류들은 또 잎장도 훨씬 더 튼튼하고 통통하고 지렁이 분변토로 만든 거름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오리지널 지렁이 분변토이기 때문에 영양성분이 많고 다육이가 건강하고 튼실하게 자라죠. 그래서 제가 흙을 공구를 할 때 조금 섞어서 보내기도 하지만 또 따로 제가 구매를 할 수 있게 조금씩 조금씩 봉투에 담아서 이렇게 공구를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또 흙을 주문하실 때 같이 하십니다. 그렇게 해 놓으면 좋고요. 흙에 배합을 할 때는 10리터 정도의 종이컵 한 두 컵 정도, 이 정도 하면은 가장 좋습니다. 너무 많이 섞어서 쓰면 거름 성분이 많기 때문에 다육이들이 또 베란다에서는 웃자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뿌리가 없는 다육이는 이렇게 해서 사용을 하고, 그리고 일반적으로 분갈이를 하실 때는 10리터나 10kg 정도에, 10kg 정도면은 한 종이컵 3컵 정도를 섞어야 될 거고요. 리터로 할 때는 10리터에 종이컵 2컵 정도 이렇게 흙에 섞어서 쓰는 게 가장 좋습니다. 이렇게 분갈이를 하실 때 뿌리가 없는 경우에는 이렇게 해주는데, 뿌리가 있고 분갈이를 해주는 경우에는 이렇게 따로 얹어주는 것보다는 흙에 섞어서 쓰는 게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그렇게 해서 섞어서 쓰시면 돼요.
이거 역시 지지대를 꽂아서 움직이지 않도록. 이 창 종류들은 뿌리가 또 이게 제철이기 때문에 한 달이면 뿌리가 나옵니다. 뿌리가 나와서 성장을 잘 하기 때문에 이렇게 뿌리가 없는 다육이는 이렇게 해 놓으시면 됩니다. 이 아이는 크기는 큰데 수형이 그렇게 예쁘지를 않아요. 한쪽으로 기울었더라고요. 한쪽으로 기우는 경우에는 한쪽에 자구가 나와 있을 때 이렇게 엉덩이를 살짝 들어서 한쪽으로 기울어지는데, 이거는 그렇지는 않는데 여기는 하엽이 이렇게 조금 지고 여기는 이렇게 수형이 이렇게 되더라고요. 이렇게 심어 놓고 또 아랫입장이 하엽이 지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저는 그냥 떼지 않고 모양을 그대로 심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역시 스프레드 마리아입니다. 이렇게 하고 가운데다가 마사를 조금 깔아야 되겠죠. 마사를 가장자리에 조금 이렇게 깔아주고 이렇게 심어두고 지지대를 꽂아 주겠습니다. 이렇게 해두면 한 달 정도면 뿌리가 이제 나옵니다. 이렇게 해서 꽂아두면 됩니다. 2두짜리도 참 예쁘죠. 2두짜리는 제가 공부를 안 해드렸는데 2두짜리도 이렇게 양쪽으로 똑같이 나와서 너무 예쁜 그런 아이죠. 이것도 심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두고요. 지지대를 양쪽으로 네 군데 이렇게 해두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 이러면 꼼짝을 하지 않아요. 이렇게 해두고 다 예쁘죠? 2두짜리가 다 예뻐요. 뿌리가 되게 튼실했는데 농장 사장님이 더 키우려고 이렇게 다 뿌리를 잘랐다고 하더라고요. 이렇게 했습니다. 이거는 많이 작은 아이예요. 그래서 요거는 자구를 떼서 이렇게 해놨는데 이 가장자리에서 또 뿌리가 다 새로 나올 겁니다. 이렇게 지렁이 오리지널 분변토를 해놓으면 훨씬 더 뿌리가 잘 나오더라고요. 금방 나오고 잘 크고 그런 걸 봤기 때문에 이거를 항상 해주고 있습니다. 건드렸어요. 이렇게 살짝만 건드려도 뽑히기 때문에 이렇게 다 했습니다. 오늘 뿌리 없는 다육이 분갈이 하는 방법 알려드렸고요. 이렇게 해서 해두면 되고요. 이렇게 이제 해두면 제가 앞에 말씀을 드렸죠. 물은 한 열흘 정도 있다가 종이컵 반컵 정도로 가장자리로만 골고루 물을 줍니다. 습기 정도만 나올 수 있도록 그렇게 해 주신 다음에 한 달 정도 있으면 이 뿌리가 나와 있는 게 알 수 있을 겁니다. 살짝 들어봐도 상관은 없는데 될 수 있으면 뿌리가 나와서 흙하고 활착이 잘 될 수 있도록 그렇게 지켜봐 주시는 게 좋고요. 이렇게 한 다음에는 이제 뿌리가 다 나왔죠. 한 달 정도 지나서 뿌리가 나오면 그때부터 물을 정상적으로 주면 됩니다. 그리고 햇빛이 잘 드는 창가에서 놔두셔도 상관은 없는데 뿌리를 내리는 동안에는 반 그늘에 두는 게 훨씬 더 낫겠죠.
이렇게 해서 오늘 뿌리가 없는 다육이 분갈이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알려드렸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한번 꾹 눌러주고 가세요. 오늘도 행복한 다육생활 하시기 바랍니다.